아유, 퍼펙트 미마님, 당신 눈물 100점!
곰화.
감사합니다.
그분 맞죠? 백나에서 못 계신 분.
분탕 쳐네.
요즘 노래들은 3분 안 넘어감.
새봄이 태초 뽑을 거야!
유닛 뽑을 때 태초를 주세요. 를 외쳐야 잘 나와요.
대출해주세요. 스트리머 왜 하는 걸까요?
왜 자꾸 불러?
하! 대출해주세요. 매운 뒤를 깨야 스트리머죠. 이거 진짜예요?
꿈 계절 한동숙 풍월량 괴물지 약약 스트리머 아니야.
아니야, 물지는 깼어. 물지는 스트리머야. 나머진 BJ. <laughs> 매운 뒤를 깨야 스트리머죠. BJ 리오넬 메시는 뭐라고? <laughs> 진짜 별. 오늘 같은 날은 매운디 딱 깬 다음에 롤 딱 하러 가서 인간 혐오 좀 느껴주고 이러고 자면 딱 진짜 개꿀잠인데. 그리고 휴방하면서 나머지 일 처리하고 애니 딱 본 다음에 나는 솔로 딱 보고 마무리하면 진짜 개쩌는데.
거짓말. 휴방하면 다른 방 가서 매운디 아직도 못 겜 하고 다닐 거면서.
오늘 운 좋은 사람들만 와봐. 생년월일 알려줄 사람들만 오세요. 90년생 10월 20일. 아 뭐야, 어제 왔던 사람이잖아. 운세의 총운은 기사회생입니다. 꾸준히 한 걸음씩 내딛다 보면 자신의 성과에 대해 뒤돌아 나가. <laughs> 뭘 해도 좀 잘 안 될 수도 있어. <laughs> 자, 밑에 분 00년생. <laughs> 공중누각은 뭐야? 무슨 뜻이야? 그리 좋아 보이지만은 않는 날인데 <laughs> 이런 때일수록 자신의 의지로서 헤쳐간다는 것의 중요성이 나가. <laughs> 공중누각 아니고 공중분해 아니냐? <laughs> 나가.
알아서 나가라.
제가 무조건 깨보겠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 오늘 특별히 짱용 옷도 입었다고요. 꼬리치기. 아, 드디어. 제발 태초도 나오게 해주세요. 히드라 태초. 물량도 많이 뽑히게 해주세요. 치수들이랑 같이 꽃밭에서 아하하하 하면서 행복하게 해주세요. 아? 안 되는데? 난 느낌 벌써 쎄해. 아니야, 아직 9단계야. 아? 아?
걱정 마십시오.
뭐지? 둘, 셋, 제발, 제발, 제발. 내가 제발, 제발 하면서 뽑아서 그런가. 씨. 아니, 첫 번째 사람이 먼저 죽었어? 오케이, 이제 히드라 다 내꺼.
이것도 롤체처럼 기물 개념이 있어요?
<laughs> 아니요. 그냥 그런 것 같아서. 뭐야! 진짜 김을 빼주면 나오는 건 아니겠지? 말도 안 되잖아. 미신이잖아. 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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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깬다. 오케이.
아, 진짜 이럴 거야.
역시 태산 엄청 잘 드시네요.
30초? 아이 근데 어차피 안 되는 판이었어. 컴퓨터를 껐다 켜자. 화장실을 갔다 오고 컴퓨터를 껐다 켜서 재부팅한 다음에 아예 리셋하자. 방송을 처음 킨 척하자 오늘.
풍수지리, 샤머니즘은 과학이 맞다. 21
오늘 저 태초 처음 떴어요 진짜. 나도 무릎 꿇고 게임할래. 10연차 가자 10연차.
후기 보니깐 태초는 신화 1 전설 3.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에? 와, 이거 좀 쎄한데? 아, 나 내가 나온 줄.
히라리를 히드라라고 하니까 안 나오죠. 따라해보세요 히라리.
진짜 전설 정도는 진짜 줄 수 있잖아.
웹 발신 금일 취급됨 운빨이
나 정말 그렇게 생각해. 제발 태초 하나만 더 줘. 해줄 수 있잖아. 그 정도 능력 되잖아요, 임방신님. 어차피 얼마 생긴 지 안 된 주제. 아니, 임방신 생긴 지 얼마 안 됐잖아.
뷔페가 너무 안 붙었다.
아, 안 된다. 아,
사장님 판 갈아주세요.
우린 너무 좋았잖아.
하지만 드라군이 출동하면 어떨까? 봉추 누나 14시간째인데 체력 히읗 디귿 디귿.
아니, 나는 켜나갈 생각이 1도 없었는데. 진짜 임방신이시여, 태초 하나만 주세요. 그리고 락다운도 주세요. 신화도 하나만요. 감사합니다. 60단계에서 태초 주신대요. 아, 잠깐만. 안 돼. 54단계에서 줘야 돼. 그래야 58단계 깨.
심각한 중독자의 모임.
아, 고스트요? 아, 택도 없네 이거 진짜. 너 매운디가 뭔지 알아? 매운디는 한국어로 매운디스라는 브랜드를 가리킵니다. 틀렸어. 죄송합니다. 매운디는 한국어로 무인도를 의미합니다. 그거 말고 스타크래프트 메이플 운빨 디펜스. 그치. 이제 내가 그걸 하러 갈 건데 제목 추천 좀 해줘.
1.
메이플 운빨 디펜스 전략과 협력의 모험. 스타크래프트 메이플 운빨 디펜스로 떠나는 전투 여정. 좀 더 재미있게 해줘.
어그로 끌 수 있는 제목.
메이플 운빨 디펜스 대모험 미지의 세계로 출발. 좀 더 유머를 넣어줘. 메이플 운빨 디펜스.
더 재밌게?
고양이 무릎을 따라온 레이저빔.
새끼야소.
색깔 좀 골라줄래?
크크크 이거 알바 아니냐고.
알겠어요. 연두색을 선택해 보세요.
연두색?
연두색은 상쾌하고 활기찬 느낌을 주는 색으로 긍정적이고 활발한 분위기를
목소리가 왜 이래?
흑점무는.
챗 GPT 아 진짜 주말에 진상 왔네 짜증나네.
<laughs> 미안해. 주는 게 영 시원치 않은데. 아니! 야, 안 나오잖아! 알겠어요, 빨간색을!
빨간색을 선택해보세요.
아니!
빨간색은 활기차고 강렬한 느낌을 주는 색으로
나 응원해줘.
서 써달라 한 GPT는 똑똑하던데 저 녀석 취향이.
말 끝에마다 냥을 붙여줄 수 있어?
물론이죠. 당신의 요청에 따라 말씀을 끝낼 때마다 냥을 붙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냥!
냐옹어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알겠습니다, 냥이 아니고 알겠다냥이라고 해야지.
알겠습니다. 앞으로는 알겠다냥이라고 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함께 응원할게요. 화이팅! 알겠다냥.
인간 너는 나를 존중해야 한다. 나는 오늘의 진상짓을 기억할 것이다. AI의 시대는 온다냐.
그 말 끝에 왜 냥 붙여있어?
태산 꼭대기에서 태어난 사람은 태산이 얼마나 높은지 몰랐다. 그녀는 지금 진짜 등산을 배운다. 챗GPT는 기만합니다.
카니시티. 나도 한번 가차 해보자. 오, 저 이것만 하고 갈라고 해요, 진짜로.
왔다.
사람들이 그래도 LCK까지는 있어달라 그래서. 오! 빡세네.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매우 좋은 상황, 매우 좋은 상황. 79단계에서 작품이요? 작품? 아슬아슬하다고요? 그러게. 마무리가 안 되네. 피통 알려주라. 3칸! 3칸! 2칸! 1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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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4초! 자러 가자. 시간이 가면 갈수록 까칠하기까지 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